친구들, 이 시간에 누구 만나죠? 말씀맨이 오늘은 어, 다른 곳에 좀 볼 일이 있어서 일찍 갔대요. 우리 어, 새 친구 환영하겠습니다. 자, 새 친구 불러드릴게요. 호희원 친구, 희원이 친구 어딨나요? 부모님 같이 아이와 함께 앞에 나와주시겠어요? 네, 오범서 친구, 임로아 친구, 안로아 친구. 좋은 날 우리에게 새 친구를 보내주신 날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만남을 감사해요.
네, 우리 새 친구들이 왔는데 너무너무 예쁜 친구들이 왔어요. 우리 친구들 위해서 기도해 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손은 어떻게? 이렇게, 눈은 어떻게? 이렇게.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희원이, 범서, 루아를 영아 이 부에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하나님, 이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으로 양육되는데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시고 이 영아 이 부에서 사랑 많이 받고 하나님을 많이 느끼는 아름다운 시간 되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등반 친구도 두 명이 있대요. 네, 살구샘 이준석 선생님, 네, 네, 장상준 친구는 저기 서 계신 이준석 선생님께로 가시면 되고요. 부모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이와 함께 나와주시겠어요? 장상준 친구, 네. 어, 그리고 이건우 친구는 어디 있나요? 건우 친구, 아, 저쪽에 있네요. 네, 권현주 선생님이요. 복숭아샘 이쪽 선생님이시고요. 앞에 나와주시겠어요? 저희 한 번만 더 축하해드릴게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모두 다 기쁜
와, 이제 영아부에 와서 우리 소그룹에 들어갈 친구들이에요. 우리 친구들 위해서도 축복하며 같이 기도할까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상준이를 살구샘반에, 건우를 복숭아샘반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많은 만남이 있지만 교회 선생님과 이 소그룹과의 만남이 하나님 소중한 것을 부모님이 알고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아이를 위해서 함께 중보하고 함께 울고 웃으며 행복한 시간 만들 수 있는 소그룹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이번 달 말씀은요. 네, 다음 주에 할게요. 그 삼월 달, 사월 달이지만 다음 주에 삼월 달 말씀 암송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진행이 좀 많아서요. 예, 그 다음에 지금 오늘 저희가 사분의 일 분기, 일 분기 그 예꿈 교재 쿠폰이 오늘 이십 퍼센트 나가요. 그런데 어, 그동안 예꿈 입체 그림책을 다 해오신 분이 열한 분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그분들은 이십 퍼센트 아니고 오십 퍼센트에 할인된 금액으로 구입을 하시는데, 어, 이십 퍼센트 금액은 서점에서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들어있는 이 오십 퍼센트는 안, 우리 영아부 안내 데스크에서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명, 또 호명하실 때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키위생 김시우 어머님. 김시우, 그 다음에 포도생 김시우, 시우 누구예요? 네. 그 다음에, 어, 포도샘의 임하은, 임하은, 네, 하은이, 네. 그 다음에 복숭아샘 윤하준, 윤하준, 복숭아샘 윤하준, 네, 수고하셨어요. 바나나샘, 바나나샘은 두 명이네요. 유영찬, 유영찬, 그 다음에 최예은, 네. 그 다음에 수박샘 이유라, 수박샘 이유라, 이유라, 예, 이유라, 네, 이유라, 최이삭, 최이삭, 이삭 손 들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문예빈, 문예빈, 예, 손 번쩍 들어주세요. 축하합니다. 그 다음에 정하음, 자몽샘의 정하음, 하음이, 예, 하음이. 그 다음에 추가로 된 어, 명단은 없고 두 분 더 있는데 나중에 안내 데스크에 가시면 오십 퍼센트 쿠폰하고요. 육천 원만 더 내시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오늘 저희가 수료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수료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저희랑 같이 예배드렸던 친구들인데요. 오늘 세 명이에요. 근데 한 명은 조금 몸이 안 좋아서 안 오고요. 어, 우리 바나나쌤 정혜윤 나오세요. 어, 부모님이랑 같이 나오세요. 네. 우리 담임 선생님도 나오세요. 바나나쌤, 어, 안 계시, 예, 그 다음에 딸기쌤은 예준이는 오늘 못 왔고요. 포도쌤, 하은이 나오세요. 네, 우리 하은이하고, 하은이, 예, 멋진 친구예요. 이제 언니가 돼서요. 다음 주부터 유학으로 갈 거예요. 네, 부모님 같이 나오세요. 네, 그, 아, 그동안 말씀 암송도 잘하고요. 우리 친구들이요. 이제 다 커서요. 혼자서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들 멋진 친구들인데, 네, 나오세요. 엄마랑 같이 나오세요. 네. 어, 예, 선생님이 예, 여기 같이 서 계시고 우리 친구들 멋진 친구들인데요. 우리 손을 다 쭉 뻗어서 친구들 축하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찬양 할까요? 예, 우리 멋진 친구 찬양. 네, 축복송. 축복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한테는요, 멋진 사진, 수료 사진하고 우리 전도사님이 전달해 주실 거예요. 수료 사진하고 예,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예, 임하은, 예, 하은이 어디 있어요? 하은. 네, 하은이 요렇게 하은이는 사진은 먼저 받았죠. 네, 그래서 하은이 예, 읽어주세요. 잠깐만요. 수료증 임하은, 하나님께 예배하며 키와 지혜가, 지혜가 자라 온누리교회 양재 영아부 수료를 축하하며 특별히 말씀으로 훈련시키고 기도로 양육해 주신 부모님을 칭찬하며 축복합니다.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 이재훈 목사님. 네, 축복합니다. 네, 저는 예, 그다음 전혜윤, 예, 전혜윤 그동안 영화에서 예배 멋지게 드렸어요. 전혜윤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혜윤이하고 하은이가 유아부 가는데 제가 막 서운해요. <laughs> 우리 하은이 부모님께 우리 하은이 기도 제목 같이 좀 듣고요. 또 영아부 시절이 어땠는지 잠깐 듣고요. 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은이가 유아부 가서, 어, 유아부 가서도 잘 적응하고 건강하게 하나님 안에서 영과 이렇게 잘 되고요. 그동안 유아부에서 너무 감사했고 정말 너무 어, 행복하게 주일마다 다녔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은이 때문에 우리도 행복했습니다. 네.
네, 예. 어, 조금 예민한 아이인데요. 이제 영어 유아부 가서 좀 담대함을 배우고 주님 말씀을 좀 더 이렇게 자기가 직접적으로 친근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영아부에서 저는 아기가 둘이라서 정신 없었는데 그래도 재미있고 그다음에 제가 더 은혜로웠던 시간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 보내는데요. 손을 이렇게 뻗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모든 부모님들 나도 저럴 때가 오겠지 <laughs> 하는데 내 아이 보내는 마음으로 영아, 유아부 가면 이제 부모님과 같이 예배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씩씩하고 정말 멋있게 하나님의 자녀로 유아부에 잘 적응하렴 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한번 혜윤이와 하은이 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축복하십시오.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이들 영아부에서 지금까지 잘 키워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울고 울었던 시간들을 주님 알고 계시지요. 주님 기억하고 계시지요. 하나님, 이 아이 평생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떠나지 않을 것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이 유아부에 가서 정말 믿음 가운데 더 아름답게 성장한다는 것을 우리가 듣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계셨던 이 아름다운 관계가 계속 지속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두, 두, 귀한 두, 귀한 두 친구가 하나님 유아부에 올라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이 아이들을 엄마의 뱃속부터 지켜주셨던 것처럼 우리 영아부 품 안에서도 아름답게 성장시켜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이 아이들이 유아부에 가서도 떠나지 않는 것을 하나님 굳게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성장한다는 아름다운 소식을 듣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제가 광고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광고 드린, 드렸는데요. 토요일 오전 시간에 부모교육 스쿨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 되시거나 또 우리 아이를 진짜 멋지게 더 열심히 가르치고 양육하고 싶으신 부모님은 나가실 때 요거 브로셔 받아가시면 예, 자세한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예, 예배 진행이 조금 길어져서요. 예, 소급으로는 없고 그냥 예, 저희가 예, 마치는 찬양을 할 텐데요. 우리 친구들, 네, 선생님들 나오셔서 우리 샬롬샬롬 같이 인사하도록 하고요. 어, 포도샘은 아마 잠깐 옆방 피아노 쪽 방에서 예, 잠깐 미팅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안녕히 돌아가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샬롬 샬롬 전도사님, 샬롬 샬롬 선생님, 다음 주에 다시 만나 예배드려요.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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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 샬롬 샬롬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 예배드려요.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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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